뭘 보고 계십니까?
갑자기 홍만이 형이 여기 나와가지고 이거 보고 있었어요. 좋은 걸로 봐야 되는데 오은영 씨가 상담을 해주는 거잖아요. 뭐 이렇게 아픔이나 이런 거를 좋은 내용으로 나오신 게 아닌 것 같아서.
몇 년 전이야? 그 도발을 했, 했었잖아, 그지?
십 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때는 왜 그랬어?
최홍만 선수는 그때 당시에는 좀 전성기가 좀 지났던 때고, 저는 한참 전성기에 있을 때고, 최홍만 선수는 그것도 엄청난 또 국민적 스타였잖아요. 같은 단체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싸우면 이슈가 되지 않을까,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좀 도발을 한 거죠.
근데 도발을 너무 심하게 그때 했잖아, 그지? 상 막 얻고 막 그러지 않았어?
그 정도는 뭐 애교, 애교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가 한참 동생이기도 하고 또 막 막 네가 막 비하적인 발언도 막 그때 했잖아.
비하적인 발언 안 했어요, 저.
서커스 매치라고 막 네가 그때 그랬잖아.
아니, 서커스 매치가 무슨 비하 발언입니까? 십이월 달에 한 카즈야랑 한 게 그런 게 서커스 매치잖아요.
그분이 상처를 받았으면은.
그랬을 수는 있겠죠. 지금 보니까는 조금 좀 상처를 받으셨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홍만이 형이 이렇게 된 게 다 내 책임인가라는 생각까지 좀 들고 그러네요.
근데 그러고 나서 사과를 했잖아, 공항에서.
네. 그때, 그때 당시에 제 어린 나이에는 사실 제가 최홍만 선수한테 아, 내가 뭐 잘못을 했다 이런 생각 아예 못했어요.
그럼 지금 마음은 어때? 이제 좀 나이도 먹고.
저도 전성기가 지나고 나이도 먹고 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사람들 때문에 힘들어하고 악플 때문에 힘들어하고, 아, 진짜 나 때문에 그런 건가? 나 때문에 조금 그런 생각이 들어, 들어서 죄송스럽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최홍만 선수 찾으려고 수소문도 해봤잖아.
그래도 저희 일본 갔을 때도 재밌게 또 한번 그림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뭐 지금은 뭐 내가 막 제가 홍만이 형한테 막 도발하고 그런 건 아니고 옛날에 같이 이야기했던 만났던 썰도 풀고, 사실 그때 그거 사과하고 그 시합 끝나고 같이 클럽도 한번 갔었어요. 좀 잘 지냈는데 갑자기 이제 얼굴을 못 뵀죠. 그 뒤로는.
그럼 너가 봤을 때 최홍만 선수는 전성기 때 어땠어?
어마어마한 선수였죠. 케이원에서는 세계적인 선수들까지 다 이겼으니까 사실 실력도 엄청 좋은 선수였죠.
제일 기억에 남는 경기 있어?
그래도 아우르꺼러랑 해서 또 멋지게 케이오를 또 시키셨잖아요. 저도 실제로 봤기 때문에 기억이 남죠.
지금 생각했을 때 옛날에 그런 도발을 했거나 이런 거로 미안하다야 뭐야?
사실 제가 그때 너무 화가 났었거든요. 외국 가서 저랑 비슷한 체급의 선수거든요. 그런 선수랑 싸울 바에야 저랑 같이 한국에서 그런 시합을 만들었으면 훨씬 더 홍만이 형이 더 선수로서 대우받고 할 텐데 몰래 싸우고 이렇게 오니까 제가 엄청 섭섭했었어요 그때. 그래서 좀 죄송하죠 사실. 그리고 혹시 그런 것 때문도 아마 영향이 있을 텐데.
나 지금 방송을 봤는데 약간 대인기피 많이 위축되셨더라고, 성격이.
근데 보니까는 운동도 계속 하시는 것 같고 또 이겨내보려고 여기 나오신 것 같긴 하거든요. 아까 마지막에 보니까 오은영 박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또 한번 복귀를 하셔, 하셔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같이 하면 또 재밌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뭐 도발하고 서로 싸우고 이런 게 아니라 서로 같이 후배들을 위해서 격투기를 위해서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전 국민이 아는 스타잖아요.
그치.
뭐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초등학생도 알 만큼, 지금 초등학생은 모를 수도 있나? 충분히 같이 재미있게 뭐 형님도 방, 방송 생활도 계속 하면서 격투기 후배들이랑 또 이 격투 이슈를 만들기 위해서 충분히 좋은 역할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아, 선수로서가 굳이 아니더라도
선수로서 굳이 아니더라도 뭐 그리고 이제 뭐 저희 파이터백이나 굳이 로드에프씨가 아니더라도 그런 거 상관없이 계속 방송에 나오셔서 건강한 모습, 그 좋은 모습을 계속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최홍만 선수한테 마지막으로 그러면 뭐 한마디.
이렇게 또 안 좋은 모습으로 형님이 복귀를 하셔서 죄송하기도 하고, 재작년인가 일본 갔을 때는 형님 만나 뵙고 이렇게 사과라도 드리려고 했었거든요. 뵙지를 못해서 연락을 못 드렸습니다. 원래는 유쾌하시고 재밌는 분이라는 건 알고 있는데 사람들 때문에 조금 대인 기피증도 생기고 사람들을 멀리하게 되시는 것 같은데 정말 죄송하고 앞으로는 좋은 모습, 건강한 모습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또 한번 연락 주셔서 굳이 이런 뭐 방송을 하고 컨텐츠를 하고 이런 게 아니더라도 사적으로라도 한번 만나서 속 시원하게 얘기할 수 있는 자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꼭 혹시 보시면 연락 주십시오.